안녕하세요. 오바맨 백이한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침체되고 우울한 마음을 달래기 위하여 지난날 산행을 하면서 겪었던 신기한 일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평소 산행을 하면서 수집한 약초들을 어떻게 음용하면 효과적이고 어떤 반응과 작용이 있는지 궁금하였고, 시간과 기회가 있을 때마다 차, 술, 효소, 분말, 중탕 등 다양한 방법으로 먹어보았습니다. 그때마다 끓이는 방법과 음용 방법에 따라 각각 다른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번 약초 산행을 하는 중 다양한 약초들을 혼합하여 민방인 조청을 만들어 먹으면 좋은 반응이 있을 것 같아 산행 중 일행인 임사장과 또 다른 한 분에게 제의를 하여 우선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고 난 뒤 조청을 만들려고 하였으나 약재에 엿기름이 들어가면 약효를 떨어뜨릴 것 같아 탕을 만들어 먹기로 하였습니다. 평소 알고 있는 한의사에게 자문을 받은 뒤 이 일 동안 사명이 채취한 약재와 그동안 임사장이 수집하여 보관하고 있던 약초들을 모아 큰 가마솥 두 개의 약재를 가득 넣고 장작불로 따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 끓일 때까지 센 불로 하다가 끓은 후 아주 약한 불로 열한 시간 동안 따린 후 일반 약재는 모두 건져내고 약물은 고운 천에 걸러 가마솥 한 개에 합쳐서 그 속에 장뇌삼 스무 포기를 넣고 약한 불로 약 세 시간 동안 따려 완성하였습니다. 그 당시 약초를 끓일 때의 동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아니, 벌들이 왜 얘 남풍이
이렇게 하여 피티병으로 여섯 병을 수확하였습니다. 바로 이 피티병으로 여섯 개를 수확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약초들을 각각 먹어보고 몸의 반응을 살펴보기로 하였습니다. 그 반응은 이와 같았습니다. 일 차적으로 종이컵 삼분의 이 정도를 음용하였는데 손에 땀이 나고 온몸이 훈훈하게 열이 나고 얼굴에 열이 났으며 졸음이 왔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일반에서 명현현상이라고도 합니다. 세부적으로는 첫째, 몸이 하늘을 날듯이 가벼웠고 힘이 솟구쳤습니다. 그리고 말하기 민망한 곳에 용수섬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대략 난감하였습니다. 이 차적 반응도 일 차적 반응과 같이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일, 이 차 반응을 본 뒤 이것이 약초의 효과인지 아니면 기분상의 효과인지 이걸 확인하기 위하여 일단 귀가하여 하룻밤 잔 뒤 그 다음날 아침 일 차와 마찬가지로 종이컵 삼분의 이 정도를 음용하고 몸의 반응을 관찰하였습니다. 일 차와 같이 몸이 더워지고 열이 났습니다. 위, 중간복부, 하복부에 뜨거워지는 것을 느끼고 속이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복숭아와 떡 등 여러 가지를 먹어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하였는데 속이 뜨거워지면서 더부룩하고 불편한 것이 사라지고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잠자고 일어난 아침 반응은 음용시마다 일 차와 같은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이와 같은 약재를 만드는 데는 여러 가지 약재가 들어갔습니다. 첫째, 장내삼 스무 포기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황기, 자연산, 도라지, 산약, 산딸기, 백출, 창출, 주치, 잔대, 더덕, 천마, 오갈피, 야관문, 엄나무 껍질, 둥글레, 익모초, 인진쑥, 인동덩굴, 대추, 감초 등 무려 스무 가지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약초의 힘이 대단하고 강한 것은 처음 느껴보았으며 우리가 신체적, 육체적으로 피곤할 때 이런 약초의 힘이 대단함을 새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반드시 응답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장수하십시오. 감사합니다.